뭐임? 오늘 밖에 바람 개 많이 붐. 21년 만.
뭐함? 일 안 함.
나 배민라이더스 보고 있었어.
그거 왜?
오토바이 타고 싶어서.
라이더 가입하려고?
돈도 꽤 많이 줘.
아, 그래?
보면은 <clears throat> 센터도 있고 이렇게 헬멧들 다 대여해주고 있어.
아, 헬멧 다 주는 거야.
여기 보니까 이름도 다 적혀있네, 사람들.
아, 근데 헬멧 장사 잘 되겠다. 배민라이더스 많아져갖고.
그러니까 점점 라이더 많아지면은 이거 헬멧 어디서 만들지 근데? 찾아볼까?
이렇게 침 나오려나?
배민 헬멧 네이버에 안 나오는 게 없어.
거의 네이버 신봉하네. 어, 저기 저거 아니야?
요거?
아, 아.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뭐지? 뭐야, 배민 헬멧 이벤트로 당첨됐대. HJC 헬멧.
아, 여기 만드나 보네.
맞네, 요거네.
여기 만드나 보네.
요거네.
글로벌 기업 주식회사 홍진 HJC입니다.
근데 왜냐면 배민에 납품했다 그런 거는 회사 모든 사람들이 알 텐데.
알고 계신 내선번호를 누르시거나 다음을.
네.
네네. 근데 그 제품 중에서 보니까 그 CH5 제품이 그 배민 라이더분들이 쓰는 제품이랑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이 제품을 납품을 하시나 좀 여쭤보려고요.
예, 그거, <laughs> 네, 저희가 뭐 하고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고 그렇죠. 뭐 항상 한다 이런 건 아니고요.
아, 네네. 궁금해가지고 전화를 드렸고요.
제가 많이 뭐 하려고 하죠, 저희가.
아, 그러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때?
맞네. Hi.
음.
많이 찾아봄?
좀 봤는데, 회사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봤어. 그래서 뭐 일단은 <clears throat> 회사 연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 홈페이지나 아니면은 네이버 같은 데서 이제 홍진 HJC를 치면 홍진 홍한기 회장님에 대한 인터뷰 기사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그 회사에 대한 연혁에 대해서 쭉 설명하는 내용이 나와.
많이 했네. 음, 음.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많이 봤고, 그래서 아니, 상장사는 아니야, 이 회사는.
근데 상장사인가? 아, 아닌데 정보는 많아?
근데 정보는 은근히 많더라고.
아, 그래.
이게 워낙 기사가 많아서 그래서 뉴스 기사를 좀 많이 참고를 했고, 그다음에 이제 사업 소개 같은 경우에는 이 회사가 주로 오토바이 헬멧이랑 그다음에 자전거용 헬멧을 만드는데 그런 내용들은 전부 다 회사 홈페이지에 워낙 잘 나와 있고, 그리고 실제로 회사 홈페이지에서 제품도 팔고 있고, 그래서 그 제품 라인업을 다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재무정보 같은 경우에는 그 한국전자공시라는 다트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은 자세하게 나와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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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점은 여기 홍진 HJC라고 치면은 안 나와.
음.
그래서 홍진 이런 경우가 가끔씩 있는데 홍진 HJC라고 치면은 이 회사에 대한 재무 정보가 나오지. 그래서 이 상장사가 아니어도 이게 외관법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연결 감사 보고서가 나오는 거야.
아, 상장사 아닌데도 나와 있네. 어.
그래서
외관법인이 뭔가요?
외관법인은 외부 감사를 받아야 되는 법인인데 내가 지금 찾아볼게.
음, 음.
내가 정확한 기준을 외우지 못해서 보면 네이버에 나오지. 외관법인 주식회사 중 자산총액이 120억이 넘는 회사. 이 경우 외관법인.
혹시 네이버 지식백과에?
네이버 지표가 최고야. 모르는 게 없어. 그래서
그러니까 상장사 아니더라도 일정 규모가 되면 공시를 해야 된다는 거지?
음, 공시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야.
음,
그래서 회계 감사를 받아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지.
음, 음,
그래서 그 감사 보고서가 올라오는 거고. 그래서 뭐 이 회사에 대한 기본적인 재무 정보들이나 아니면 이 회사의 주주 현황, 그게 연도별로 올라와.
음, 음,
이런 외관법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나도 보면은 2015년부터 2018년까지 한 4년 정도 이 회사의 재무 상태가 어떻게 변했는지 좀 분석을 해봤고, 그리고 이제 시장 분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제일 어려웠는데, 일단 오토바이 헬멧 시장이라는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유명하거나 오토바이를 막 사람들이 다 타고 이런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생각보다 이 시장 내에 상장사도 별로 없고, 그래서 이 시장 분석하는 게 좀 힘들었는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네이버 쇼핑 아니면 네이버 뭐 카페 같은 그 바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이 모이는 카페 같은 것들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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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데서 사람들끼리 막 헬멧 뭐가 좋아요, 아니면 이 헬멧은 이 헬멧이 예뻐요, 이 헬멧의 안전성이 높아요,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업체들을 다 좀 뽑았어.
음,
그래서 이제 이 시장의 주요 업체들은 어디 어디가 있구나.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홍진 HJC는 1등이다 라는 내용을 찾았고,
음. 근데 진짜 보면 우리 오토바이 헬멧이라고 시작해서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회사 엄청 많잖아.
엄청 많더라고.
근데 우리나라에 이런 중소기업들 진짜 많은 것 같아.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는데 회사들도 엄청 많고.
자, 그치. 약간 강소기업이라고 많이 하시니까 사실 사람들이 이 브랜드나 아니면 그 회사 이름 자체는 잘 모르지만 누구나 알고 누구나 아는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 회사들이 많더라고.
그치, 그치. 매일매일 보는 상품들이고 제품들인데.
음, 그래서 이거 찾아보면서 되게 재밌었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강소기업들, 그러니까 우리가 다 모두 아는 제품이지만 뭐 막상 뭐 이게 어디서 만드는 거지?
어,
라고 고민이 되고 좀 궁금한 그런 회사들을 계속 찾아볼 예정이야.
그치. 그러면 알아본 거 한번 얘기해줘. 일단 뭐 역사, 이 회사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는지,
음.
그래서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1971년에 창립자인 홍완기 회장님이 있어. 그래서 그 회장님이 오토바이 만드는 것만으로도 일본을 이기자라고 해서 그런 모토로 설립을 했고, 원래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오토바이용 의류랑 그다음에 헬멧용 내피를 만들던 회사야.
의류라는 게 막 가죽, 아, 보호대나, 아,
가죽 자켓, 막 장갑 뭐 이런 것들 있잖아, 보호대. 근데 그런 걸 만들다가 그 회장님이 1974년에 서울 헬멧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경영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그 회사를 인수를 하셨어.
어, 어, 어,
그렇게 해서 헬멧 시장에 진출을 한 거고, 그래서 1986년에는 이제 계속 현재까지 지금 사용 중인 HJC라는 그 브랜드로 미국 시장에 처음 진출을 했고, 그래서 1992년에 이제 회장님 목표였던 일본 이겨보자 라는 목표를 달성을 하고, 그래서 일본을 제치고 북미 시장에서 점유율 1위를 달성했어.
어, 음, 음, 음. 아, 진짜. 음, 음,
진짜 대단한 회사지. 그래서 또 2001년에는 유럽 시장까지 진출을 했고, 그래서 세계 오토바이 시장에서 지금 점유율 거의 20%.
음. 아, 진짜.
사실 세계 시장의 점유율 20%라는 거는 되게 대단한 수치거든.
진짜 어마어마한 거지.
그래서 그치, 그런 거지.
거의 부탄가스, 우리나라 부탄가스랑 비슷해.
그래서 진짜 점유율이 높고 완전 부동의 1위.
어, 어,
뭐 들리는 뉴스 기사에 따르면은 2위 업체보다 거의 한 2배 가량 높다고 점유율이, 그런 얘기까지 있더라고.
아, 진짜. 음,
그래서 동남아 시장까지 진출해서 지금 현재 전 세계에 한 60여 개국, 60여 개국에 뭐 연간 한 200만 개 헬멧을 팔고 있어.
아, 진짜. 음,
그리고 뭐 되게 이거 재밌는 사실이 있는데 2018년에 그 올림픽 봤지?
음, 음, 음.
올림픽에서 윤성빈 선수, 그 스켈레톤 선수인데 그 선수가 금메달을 땄잖아.
봅슬레이, 스켈레톤, 스켈레톤.
스켈레톤. 스켈레톤. <laughs> 뭐 나도 헷갈렸잖아. 그래서 그 선수가 스켈레톤으로 금메달을 땄는데 이제 거기서 윤성빈 선수가 쓰고 나왔던 헬멧이 되게 이슈가 됐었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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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홍진 거야.
아이언맨 모양으로다가 해가지고 빨간 거, 옷도 빨갛게 입고 나왔고. 그래서 되게 멋있었는데 그거 홍진이 만든 거야. <laughs> 홍진이 주문 제작해줬대.
와, 진짜.
원래 윤성빈 선수를 위해서.
그럼 자세한 사업으로 들어가면 구체적으로 하는 게 그냥 오토바이 헬멧?
음.
어떤 제품들이 있는 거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오토바이 헬멧으로 시작을 했고, 그 뒤로 이제 또 바이크, 그러니까 자전거용 헬멧, 그 다음에 지금은 심지어 그 레이싱 헬멧까지 만들고 있어.
음, 음,
레이싱, 자동차 레이싱, 경주용 헬멧.
레이싱, 아, 아, 아,
그래서 그런 뭐 사실 기술들이 다 물론 조금씩 다르겠지만 그래도 일단 헬멧 제조를 할 수 있는 그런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거를 기반으로 여러 헬멧을 다 만들고 있는 거지.
음, 음, 음,
스포츠용 헬멧들을. 그 홍진에서 가지고 있는 헬멧 중에서도 알파라는 모델이 있어.
음,
그게 제일 플래그십 모델인데 그게 풀 페이스 헬멧이야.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고가고 가장 프리미엄 모델로 제일 많이 지금 그 경주, 오토바이 경주에서 사용하고 있는 헬멧이고.
음. 그럼 그렇게 하고 해외로 나가는 게 매출이 되게 큰 건가?
그치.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국내의 오토바이 헬멧 시장이 엄청 크지는 않아.
음,
그러다 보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일찌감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1980년대부터 아예 미국 진출을 선택을 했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거의 헬멧 95% 이상이 수출이야.
음. 아, 그래?
매출에.
아,
대부분 수출이고, 그 중에서 이제 북미랑 그 다음에 유럽, 아시아가 주인데, 뭐 나오는 기사로는 미국이 한 50%, 그다음에 유럽이 한 20%고 나머지 35%가 아시아.
음.
그다음에 나머지 뭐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면 5%가 국내겠지.
어, 그러네.
그래서 그만큼 전 세계 시장이 훨씬 더 큰 시장이고 처음부터 홍진은 그 넓은 시장을 타겟을 한 거지.
음, 현명하시네.
음.
그러면 재무적으로 뭐 돈 당연히 잘 벌고 있겠네. 매출은 어느 정도 되는 거야?
홍진 같은 경우에는 일단 2018년 기준으로 매출액 1340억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중소기업이라고 하기에도 너무 큰 규모긴 하지.
음, 그치.
그래서 매출 1340억에 그다음에 매년 연평균으로 한 2.5% 정도 성장을 했어. 그러니까 엄청 막 폭발적인 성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고, 그리고 EBITDA, 그러니까 감가상각 전 영업이익, 감가상각 포함된 영업이익이지.
음, 음,
그게 162억 정도 돼. 그러니까 사실 이 회사가 1년에 순현금이 한 160억 정도 들어온다고 보면 되는 거지.
어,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114억.
음,
그리고 마진율을 보면은 EBITDA 마진 한 12% 정도 나오고 영업이익 마진 한 8%대, 8.5% 정도.
음, 음,
근데 이제 일본에 쇼웨이라는 상장사가 하나 있어.
음,
이 주요가 되게 프리미엄 헬멧 만드는 업체 중에 하나인데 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 마진이 20% 정도 나와. 그러니까 되게 높은 편이기는 해.
음,
그러니까 그 회사에 비해서 홍진 영업이익이 좀 낮긴 하지만 사실 쇼웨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프리미엄 헬멧만 전문으로 만들어.
음,
그러다 보니까 ASP, 그러니까 평균 판매 가격이 높고 그러다 보니까 훨씬 더 영업이익이 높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반대로 보면은 해외 뭐 최고급 모터사이클 브랜드의 OEM으로 납품하고 있는 제이텍이라는 업체가 있어.
음, 음,
그 회사 같은 경우 영업이익 마진 2%대야.
음,
그러니까 그걸 보면은 홍진 제품이 어느 정도 프리미엄으로 인정을 받고 있고, 그래서 그만큼 영업이익이 마진이 높게 나오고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음. 쇼웨이보다는 좀 더 시장 점유 하는 데 주력을 하는 거지.
그치, 조금 더 훨씬 더 많이 파는 거지.
양산이니까
많이 팔지만 그래도 알파라는 그런 그 프리미엄 모델을 가지고 이제 또 어느 정도 품질로 승부를 하고 있는 거지.
프리미엄을 그치. 근데 지난번에 너 기사 보다가 막 R&D에도 아낌없이 투자한다고 그런 내용 있었잖아.
음, 맞아, 맞아. 재무제표를 보니까 뭐 유무형 자산에 대한 취득, 그 다음에 연구개발비 합치면은 진짜 한 거의 8에서 9%, 그러니까 거의 10% 항상 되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만큼 연구개발에 계속 아낌없이 투자하고 있는 회사다. 미래 발전을 위해서.
근데 제조업체 치고 그 정도면 되게 높은 거지, 사실.
높은 편이지, 그치. 특히 이런 오토바이 헬멧이라는 어떻게 보면은 뭐 획기적인 발전이 없을 것 같은 이런 분야에서 매출 10%를 R&D로 쓰고 있다는 거는 되게 대단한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시장으로 넘어오면 뭐 지금 해외에서도 경쟁하고 있는 거고, 가면 뭐 좀,
그치. 그러니까 일단 시장 내에는 다양한 업체들이 뭐 이제 각자 브랜드를 통해서 진출해 있는데, 일본이랑 그다음에 그 유럽 브랜드들이 되게 이제 프리미엄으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고, 그리고 HJC도 똑같이 프리미엄으로 자리매김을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대표적인 브랜드로는 뭐 일본 쇼웨이랑 아라이 헬멧이 있고, 이거는 국내에도 되게 많이 들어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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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청 유명하고, 그 다음에 프랑스의 샤크라는 브랜드랑 뭐 이탈리아 놀란 AGV 정도가 프리미엄이라고 불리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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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찾아보니까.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중저가 헬멧들도 많지, 당연히. 뭐 인도네시아산 헬멧들도 있고, 한국에도 이제 중저가 업체들이 있고, 그리고 미국도 있고, 그래서 뭐 다양한 업체들이 이제 그런 중저가형 업체들이 가격 측면에서 경쟁력을 계속 내세우면서 경쟁하고 있어, 시장 내에서는.
그러면 헬멧 시장, 이 시장 트렌드 같은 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최근 내가 봤던 가장 좀 흥미로운 트렌드는 일단 점점 스마트폰 사용이 증가되는 추세에 따라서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 갖춰진 스마트 헬멧들이 많이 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실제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뭐 내비게이션이라든지 아니면 통화, 아니면 음악 재생 같은 그런 뭐 다양한 기능들을 좀 편리하고 그리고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음, 음, 음. 아, 그게 요즘 차에 이렇게 앞에 나오는 홀로그램 같이 그렇게 띄우는 그런 걸 앞에 스크린에 이렇게.
그치, 뭐 그런 비슷한 거야. 맞아. 스크린에 나오는 거고, 그 드래곤볼에 나오는 스카우터 같은, 그런 것처럼 이렇게 앞에 한 부분에 나와.
아, 전투력 특강기. 어. 아,
아까 위에서 언급했던 그 쇼에이라는 일본 프리미엄 업체는 실제로 CES에서 2020년에 이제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스마트 헬멧을 자기들이 직접 출시하겠다고 얘기를 한 상태야.
음. 아, 올해 출시를 한대.
올해 출시하겠다고.
그러면, 마지막 한 줄 평.
음.
어때? 좋은 회사야?
나는 이 회사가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바탕으로 전 세계에서 지금 오토바이 헬멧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되게 건실한 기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
어, 음. 우리나라 효자 회사인 거지.
그치. 우리나라를 드높이고 있는 회사.
음. 그러면 앞으로는 어떻게 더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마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 헬멧 분야에서 선도업체가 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R&D 투자를 하거나 그 개발 자체 연구소에서 아니면은 그냥 그 스마트 헬멧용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업체들을 인수를 함으로써 미래 성장 동력을 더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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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끝.
끝.
혹시 신남? 궁금한 게 있는데 그 홍진 알아보는데 강릉 왜 온 거임?
어. 그래서 오토바이 타고 싶었는데 강릉에서 오토바이 한번 타보고 싶다. 홍진? 어디서나 알아볼 수 있어. 그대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뜯어서.
뜯어보세요.
꼭.
여긴 어딘가요?
강릉 시장이요. 근데 저 여기 주민이 아니라 잘 몰라요.
뭐 사러 왔어요?
닭강정이요.
근데 이게 홍진이랑 무슨 상관이죠?
홍진 회장님이 닭강정을 그렇게 좋아하셨다고.
가시죠.
가시죠.
이건 서비스.
이거는
내 거.
요거는 강강정 한 마리. 요거는 새우 세트.
갈매기 안목해변. 못 찍음?
카페.
<laughs>
밀려가지고 올해 10월에 결혼하거든. 근데
마음에 들어? 결혼한 사람은?
괜찮아. 솔직히 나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우리 엄마 더 잘해 나보다. <laughs> 다행인데. 근데 문제는
근데 여기랑 홍진이랑 무슨 상관이야?
무슨 상관이냐고. 여기 홍진 회장님이.